Good morning. 새해 첫 등산 중입니다. 이게 장갑 끼고 잘 안 돼. 아유. 친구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, 언제나 늘 좋은 일만 있기를, 그리고 <clears throat> 항상 건강하십시오. 건강이 뭐니 뭐니 해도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. 1월 1일 지금 시간이 뭐 한 핸드폰으로 볼 수 없는 관계로 한 7시 좀 넘었나? 안 넘었나? 올라가면서 사람들이 모르겠어요. 해돋이 본다고 난리가 아닙니다. 밑에서 바글바글해요. 해돋이는 뭐 꼭 새해 봐야 좋은 건지 어쩐 건지 잘 모르겠고, 저는 거의 일요일마다 봐요. 산에 올라가면 항상 일찍 올라가니까 주차장이 오늘 차 댈 데가 없어갖고 아마 장난 아니네. 이 카메라에 글씨가 뭐가 이렇게 있어갖고 이거 없애는 방법을 알 수가 있어야지 내가. 뭐야 이거. 이게 방송 되는 거요? <laughs> 모르겠다 나도. 아이고. 응?
어떻게 하다 보니까 또 되네. 그런 것도. 사람은 배우면서 사는 것 같아. 간만에 라이브 방송하는데, 왜냐면 등산하면서 라이브 방송을 해봤는데 위험해서 잘 안 해요. 그래서 오늘도 혼자서 산행을 합니다. 친구들도 많이 있는데 오늘 친구들은 다른데 뭐 등산 동호회 뭐 이런지 전부 다 약속돼 있어 갖고 힘들고, 새해부터 혼자 이렇게 쓸쓸히 외롭게 등산하고 있습니다. 지금 이거 가방에 돼지 족발하고 홍어회, 그리고 막걸리 2병, 김밥 4줄, 물 6개, 모자 캡, 그리고 양말 2개, 뭐 기타 등등, 파스, 물파스 스프레이 뿌리는 거, 그렇게 준비하고 가는 중입니다. 그래도 이 숨을 쉬는데 콧물이 뚝뚝 떨어지는데 얼어요. <laughs> 지나간 대로 지나간 대로 노래하며 춤을 춥시다. 노래하면서 후회 없이 말해요.
뭐 사람들 해돋이 보려고 벌새도 뭐 한 3시, 4시에 뭐 다 오고 등산하고 막 그래서 아마 거기 올라가면 막 북적북적 될 겁니다. 뭔 사람들이 이렇게 많나. 대한민국 사람들 전부 다 산에 가 있어요 지금. 네. 여러분들도 등산 좀 하십시오. 얼굴이 좀 이상하죠? 내가 봐도 이상해. 아휴, 어저께 저녁에 술을 어떻게 많이 먹었나. 그래서 얼굴이 탱탱 부었어요. 우리 아, 입이 어네. 빠빠빠빠빠빠빠빠빠. 이제 이게 정상적으로 등산 코스로 들어서면 이런 불빛도 없이 완전히 새카만 점막이 쫙 흐르는 고요함, 아무도 없는 나 혼자 도전의 정신.
등산은 힘 있다고 등산하는 게 아니고, 근다고 운동 많이 했다 해서 등산하는 것도 아니고요. 지구력입니다. 지구력, 끈기, 지구력. 지구력이 받쳐주지 않으면 절대 등산할 수 없어요. 그리고 자기 걸음에 맞추어 항상 느긋하게 천천히, 너무나 빨리 걸어도 무산소 운동이기 때문에 사람한테 안 좋아요. 그냥 천천히 구경하면서 좀씩 좀씩 그러면서 올라가는 거예요. 아, 내가 봐도 내 얼굴이 이상하네 진짜. 탱탱 벗네 그냥. 아이고, 올해 2017년에 살이 찌려고 하나? 응? 살찌면 안 되는데. 아이고, 운동도 열심히 해야 하고 올해 역시 또 할 일이 엄청 많네. 등허리에서 이제 땀이 나기 시작해요. 여러분들은 연말에 어떻게 지냈습니까? 뭐 친구들하고 파티를 했던가, 뭐 여인들끼리 데이트를 했을 거고, 어떤 사람은 또 고향에 갔을 거고, 응? 세상은 그렇게 수많은 일들이 일어나요. 나도 모르고 그 아무도 모르게. 어떤 사람들은 또 세상의 짐을 다 어깨지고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는가 하면, 사랑에 실패한 사람도 있고 사랑에 성공한 사람도 있고, 전부 다 틀린 것 같아요. 사람들마다.
좋은 시절이 있으면 안 좋은 시절도 있고. 그래서 세상은 살아봐야 그 해답을 조금이나 알 것 같아요. 이따 내려오면서 여기 라이브 카페 산에서, 산 공터에서 라이브 카페 일요일마다 사람들이 해요. 그래서 사람들이 즐기고 그러고 가요. 이게 지금 내가 보여주겠지만 이 나무를 다 자른 것 같지만 이게 의자예요. 전부 다. 이 공연장 이게 전부 다 이게 다 의자예요. 이따 여기 이제 뭐 진짜 가수는 아니고 무명 가수들이 와서 라이브 카페 사람들이 신청곡 한번 받아주고 그래요. 함께 어우러지는 그런 거지. 이제 해가 좀씩 비치는 것 같죠? 아무래도. 그래도 좋네요. 1월 1일 날 이렇게 산에 올라니까 되게 좋아. 올해 첫 출발지. 여기는 가끔마다 멧돼지도 나와요. 무서워 죽겠어. 도망가해요. 멧돼지 나와. 아, 이것이 사람 보면 덤벼. 아휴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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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소리 한 번씩 질러줘야 산짐승들이 깜짝 놀라서 도망갑니다. 아, 지나간 대로 지나간 대로 면출. 아, 새해 힘찬 출발을 기원하면서 여러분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. 내가 등산을 해서 좀 위험할 것 같으니까 길도 많이 미끄러워요. 그냥 라이브를 할 수가 없습니다. 여기서 인사드릴게요. 바이바이. 좋은 하루 되세요.